네, 자 지금부터 박길순 여사님과 함께하는 가정식 열무담기. 아니, 오늘은 열무김치 담기 하는 거죠? 네.
깨 오른손으로 넣어야 돼요.
근데 이미 지금 벌써 양념장 들어와 있어요.
이러고 이러고 싹싹 깨지게 좀 비벼갖고요.
<laughs> 안 깨지는데.
힘이 없어.
이거 오래갖고.
호랭이가 물어. 깨 한번 못해서 호랭이가 물어가는 <laughs> 손주딸. 자, 어머니의 힘을 받.
제발.
아, 그냥 이거를 가루로 갈면 안 돼요?
아, 가려야 돼. 네가 시험잖아. 거기서 깨볶은 거서 깨 튀겨.
물로 담가버렸잖아, 엄마가.
언니 그거 먼지가 흙먼지가 장난이 아니었어.
흙먼지가 아니라 태가 돼서 그래. 바람에 안 통하게. 어디 흙먼지요, 그것이.
그러니까. 아, 진짜 나는 언제나 욕을 안 먹어볼까. <laughs> 자, 방금 밭에서 캐온 열무입니다. 지금 10일 된 아주 여린 열무예요. 열무랑 부추. 어머니 김치 담기 몇 년째세요?
숫자가 어디가 있어, 내가.
<laughs> 우리 엄니가 지금 84인데 김치 담기 80년 세월이십니다.
고춧가루 이제 할게. 고춧가루요.
고춧가루 비서. 자, 고춧가루가 들어갈 타임입니다. 이건 간단하게 먹는 거죠, 어머니? 겉절이에요? 열무 겉절이.
겉절이요.
얼만큼?
양이라는 게 없어요.
가만있어.
가만히 있어요.
오.
<laughs>
됐어?
아니, 이제 주물럭이다가 안 되면 저기 해야 되니까 아직 뚜껑 닫지 마세요.
네.
아, 박길순 여사님의 손맛으로 지금까지 옥성김치의 맛을 좌지우지했는데요. 오늘 손맛은 또 어떨지 궁금합니다. 근데 희한해. 처음에 간장이 들어가는 게, 어머니 간장 왜 들어가요?
아, 겉절이 간장으로 한 거요.
아, 김치 아니고 열무 김치
졸이니.
이제 요거 쳤냐 안 쳤냐?
겉절이. 뭘 안 쳤어요.
까나리 액젓.
까나리액젓.
색깔이 조금요.
설탕가리. 어머니가 직접 뭐
아, 오만 양념을 넣어야지.
오만 양념을 넣어야지. 박길순 여사님께서 지금
양념을 넣어야지.
만들고 계시는 열무김치입니다. 손주딸한테 먹이고 있는데
음, 음,
맛있어요? 저도 한번.
음. 오, 매워.
고춧가루가 엄청 맵다요. 그래.
음.
청양고추를 이렇게 되고.
젓가락 없이 손으로 먹어도 됩니다.
그럼요, 손으로 먹어야죠. 근데 김치 담을 때는 바로 듬뿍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잠시만요. 아, 제가 지금 이거 하고 있어요.
네.
고추 2개 넣고요.
아, 개수를 쉬는 거예요?
이렇게
입으로 들어갑니다. 네.
음.
야, 마무리. 기승전 오송환이군요.
맛있다.
어머니, 오송환이 못 먹어서 어떻게 해요? 제가 다 먹을 건데.
근데 오송환이 죽을 때 하면 되겠다.
한 볼택이라도 줄까요? 응?
오송환이 할머니, 오송환이 60살이요. 아, 우리는 잘 먹겠지.
그러니까
<laughs> 64 오송환이 어른.
근데만에 근데 그래도 보면 본다.
무엇이 그래도 그래요.
그래 근데 아이고.
아.
아이고, 저 84살 먹은 할머니께서 여전히. <laughs> 오성환이는 안 먹어도 오성환 씨 딸이 먹네요. 네. 오늘 8월 8일 일요일 날 열무김치를 담아서 집으로 가져가는 날입니다. 또 우리 이쁜 손주딸이 설거지를 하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어머니 수고하셨어요. 김치 담으니라. 네, 박길순 씨의 욕설과 함께 했던 김치 담그는 시간이었습니다.